안녕하세요. 마인드성형외과 이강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유명한 게임이 있다 그래서 우리 촬영팀이 저한테 한번 해보라고 해서 할 건데요. 코수술 게임이 있다 그래서 실제랑 얼마나 비슷한지 한번 좀 제가 하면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형지식 캐치, 마인드 캐치. 실제로는 코는 감염이 되게 중요하니까 이제 가운도 입고, 그다음에 손도 깨끗하게 씻고 장갑 끼고, 그다음에 저희는 이제 에어샤워 이용해서 이제 먼지도 다 날리고 들어가서 하는데, 요건 게임이니까 간단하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슐리라는 환자 왔고요. 이 사람은 숨 쉬는 게 힘들고 매부리가 있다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모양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왔대요. 수술 시작합니다. 마취한다니까 마스크로 마취를 한다는 거고, 근데 이렇게 마취를 이렇게, 이건 전신 마취할 때 쓰는 거고 실제로 이렇게 하지는 않아요. 그냥 주사를 잡고 그 수면 마취 약을 넣으면 이제 잠 드는 거죠. 소독을 쭉 하죠. 얼굴을 막 닦고 이제 깨끗하게 하고 베타딘을 닦은 다음에 시작하는 거고, 요거는 당기는 기구예요. 당기는 기구인데 코를 이렇게 당겨야지 절개를 하기가 쉬우니까 꼬챙이 같이 생겼어요. 이걸로 딱 잡아가지고 뒤로 제끼고, 저 같은 경우는 좀 요거 두 개를 이용해서 이쪽으로 당기고 이쪽으로 당겨서 좀 쉽게 당겨주도록 이렇게 열고, 그다음에 칼로 이제 절개를 하는 거죠. 절개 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콧구멍 안쪽도 다 해야지 열리니까. 그리고 일자로 이렇게 하진 않아요. 이렇게 좀 이렇게 되게 섬세하게 좀 이렇게 작게 삼각형 모양으로 해야지 흉터가 잘 안 보여서 이렇게 절개하고, 이거는 이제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막 하진 않아요. 이게 너무 이게 진짜 섬세하게 해야 되는 거라서 이렇게 하고 그냥 확 잘라버리면 안 되지. 그리고 피가 난다니까 이건 이제 보비로 지지고, 이거는 전기로 된 지혈하는 기구인데요. 이걸로 태우면 이제 혈관이 이제 타면서 피가 안 나기 때문에 이걸로 지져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단순하지 않아요. 칼로 그냥 확 잘라면 이렇게, 이게 비중격인데 비중격이 나오지는 않고 이렇게 이제 피가 나지 않게 분리를 쭉 되게 뭐라 할까요? 이렇게 살살살 들어가면서 분리를 해야 돼요. 이제 이게 비중격이 보이는 거고요. 이제 제껴서 포셉으로 잡고 가위로 이제 이거를 잘라준다는 건데, 이렇게 잘라지는 이게 되게 측정을 이렇게 보통 실제로 할 때는 이게 얼마나 자를지를 되게 작은 자로 재서 이거를 측정하고 이제 금을 긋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되게 섬세하게 잘라야 돼요. 이렇게 막 이렇게 하진 않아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매부리를 치는 건데, 이건 끌 같은 거죠. 매부리를 이제 이걸로 딱 쳐가지고 날리겠다는 거죠. 이거는 저는 별로 좋아하잖아요. 이게 잘못하다가 보면 너무 깊이 들어가면 너무 너무 그냥 날아가니까 이거 별로 좋지 않아요. 이거는. 그리고 이거를 아이고 <laughs> 한 번 클릭 잘못하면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거를 뼈를 빼낸다는 건데 별로 좋지 않습니다. 남은 부분을 사포 같은 거죠. 사포 같은 걸로 이렇게 밀어서 다듬어주고, 그 다음에 절골. 환자분들이 절골을 무서워하는데 그냥 되게 단순해요, 실제로는. 그러니까 뼈를 칠 수 있는 조그마한, 이거보다 훨씬 작아요. 한 10분의 1 정도 된 굉장히 작은 걸로 제가 딱 대고 있으면 이제 어시스트가 턱턱, 제가 한번 탁탁 치는 거거든요. 탁탁 치면서 뼈를 조금씩 부러뜨리는 거예요. 이렇게 무식하게 하지 않아요. 요게 이제 이게 뼈를 치면 이제 여기가 움직이니까 이렇게 모아가지고 모양을 잡는 거죠. 모양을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이제 코 연골을 이렇게 모아준다는 거죠. 이렇게 단순하진 않아요. 굉장히 어려워요. 사실은 모양을 딱 맞춰서 예를 들어서 얘가 조금만 앞으로 나오고 뒤로 들어가면 이제 코 비대칭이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세 번 <laughs> 꼬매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정말 정확하게 맞춰야 돼서 되게 어려운 부분이에요, 실제로. 그리고 이렇게 세 번, <laughs> 이 꼬매, 이렇게 세 번을 꼬면 이렇게 쉬우면 얼마나 좋겠어. 정말 꼼꼼하게 꼬매야 돼. 정말 꼼꼼하게 꼬매야 되고, 그리고 안에 이제 코를 막는, 실제로는 솜 같은 걸 넣어요. 그래서 이게 환자분들 좀 힘들어 하는데 이렇게 넣어야지 이제 압박이 되면서 모양이 예쁘게 나오니까, 그 다음에 이제 부목을 대서 이제 흔들리지 않게 고정해 주는 거고, 그 다음에 테이프 붙여서 마무리, 마무리. 네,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죠. 네. 네. <laughs> 성형지식 캐치, 마인드 캐치. 참고는 할 만한데 좀 디테일하지는 않고 이거보다 훨씬 좀 섬세하고요. 코수술하는 사람들은 1mm, 2mm가 굉장히 신경이 많이 써요. 되게 그게 이제 스트레스 받는 부분 중에 하나가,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연골 이식을 코끝에 했는데 이게 살짝 옆으로 가 있으면 그게 나중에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그걸 정확한 위치에 놓도록 그 부분은 진짜 신경을 많이 써요. 얼마나 대칭성 있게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모양을 만드는지가 생각보다 되게 신경을 많이 쓰는 부분이죠. 그런 걸 얼마나 섬세하게 잘하느냐, 거기에 따라 결과가 좀 달라진다고 해요. 성형지식 캐치, 마인드 캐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게 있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아래쪽 댓글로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인드성형외과 이강우 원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